이게 소파 협정입니다. 소파 협정. 아, 뭐, 참, 어떻게 보면은 치외법권이 거의 대부분 인정됐던 거죠. 어, 그래서 미군의 뭐 시설과 지역을 어, 자기들이 요구하면 우리가 공짜로 거의 줘야 되고요. 어, 미군 기지를 공짜로 거의 썼던 거고, 접수국 법령의 존, 법령을 존중해라. 치외법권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한국 법에 따르지 않겠다는 이런 얘기고, 통관이라든지 관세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거의 어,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의 어, 미군 기지에 들어오는 모든 물자는 자기들이 오산 기지라든지 평택 기지를 통해서 갖고 들어오면은 우리나라 어, 뭐라고 그럽니까? 이미그레이션이라든지 관세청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그 통제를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 있었고, 선박과 항공기의 기착, 아, 뭐 이런 것들, 과세 세금도 우리가 매길 수 없고요. 뭐 노무, 외환관리, 형사재판권도 우리가 갖고 있지 않았었고요. 어, 뭐 청구권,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되지 않고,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게 독소 어, 조항이 너무 많다 이런 부분 해서 지금은 일부는 개정을 했지만은 아직도 아직도 이런 부분이 백 퍼센트 다 해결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